자, 요 문제는 우선 여러분들 뭐 판별식 가는 거 뭐 알고 다 알 텐데 우선 요거 살짝 밑줄 긋고 시작하겠습니다. 실수 ABC. 그래서 근을 판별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제 판별식부터 갑니다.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4A A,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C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B제곱 플러스 4AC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가 A 마 C니까 B가 A 마 C니까 A 마 C의 제곱 플러스 4AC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C 플러스 C제곱 플러스 4AC 이렇게 돼서 A제곱 플러스 2AC 플러스 C제곱이 되고 요거는 A 플 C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이거 이제 별표 친 이유를 지금부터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실수는 고등학교에서의 실수는 이제 뭐 생각하면 되냐면 양수, 0, 음수 정도만 생각하면 됩니다. 양수와 0, 음수. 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중학교 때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뭐가 있었냐면 유리수, 무리수. 유리수는 다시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 그 다음에 정수는 다시 자연수 0, 음의 정수 뭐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자세하게 이제 쪼갰었는데 고등학교에선 굳이 그렇게까지 쪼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양수, 0, 음수로 존재하는 숫자가 실수고 제곱하면 0보다 크고 제곱하면 0과 같고 제곱하면 0보다 크다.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실수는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요 사실. 자, 실수라는 멘트가 나왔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사실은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A도 실수, B도 실수, C도 실수니까 A 플 B, C니까 당연히 요 자체가 괄호 안에 자체가 뭐가 되겠습니까? 실수가 됩니다. 그 실수를 제곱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겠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뭐 0과 같다 그러면 중근이고 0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뭐 서로 다른 두 실근이겠지만 크거나 같다라고 했고 실수 AB니까 결국에는 이제 무슨 얘기냐? 요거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이제 봐도 되겠습니다. 실수 AB를 전제로 깔았을 때 중근 역시도 뭐가 되겠다? 중근 역시도 중근도 사실은 실근입니다. 실근입니다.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